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이십사 장 찬송가 삼백이십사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 나를 오라네, 예수 나를 오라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 함께 하나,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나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아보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남겨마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백삼십구 편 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삼 절을 봉독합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요심이 규모함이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이루지 전에 주의 눈이 보아셨으며 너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해가 깰 때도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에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원수들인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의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옵소서. 아멘. 어, 소천의 광고입니다. 고 이언연 권사님, 육 다시 십육 구역 이윤우 권사님의 모친 되시고 한진규 성도님의 장모 되십니다. 천국 환송 예배가 십 일 오늘 오전 아홉 시 시민 장례식장에서 있습니다. 우리 유가족들을 위해서 또 위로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헌금과 일천 번째 예물을 열한 분이 드리셨습니다. 생명을 주시고 이 세계에, 이 시대에 천국 소망을 가지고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복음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 속에서 기도하고 그 은총을 힘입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나를, 다윗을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신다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잘 아실까요?
물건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은 그 물건을 만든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 물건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삼 절부터 십육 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내용이 나타납니다. 오 년 전에 제이교회에 왔을 때 음, 교회 안에 전기선이 고장나면 처음 이 성전이 들어섰을 때에 전기를 준비하시고 또한 모든 것을 그 전기에 관여하신 장로님을 찾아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기가 고쳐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그 전기의 모든 부분 부분들을 관여 또는 참관하시고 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본문 십삼 절에서 내장을 만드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이 내장이라는 것은 본래 신장을 의미하는데 성경 여기에서는 오장 육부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성경 곳곳에서 이 내장에 대한 의미는 사람이 지닌 내면까지도 말합니다. 즉, 이 본문 말씀에서는 주께서 내 내장을 만드시며 오장 육부 전체를 만드셨고 또 그 인간의 내면, 즉 감정이나 정서나 생각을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우리를 기묘하게 만드셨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여기서 기묘하신다는 것은 인간의 내부 구조를 만드실 때 그 신비로움이 도저히 헤아릴 수 없이 이해가 못 되는 듯 놀랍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도 우리의 몸, 우리의 마음이 신비롭지 않습니까? 어, 저는 뭐 잘 모르지만 인간의 구조가 음, 좀 살펴보니까 인간의 몸이 삼십육 조의 세포로 이루어졌대요. 그리고 이 혈관을 쭉 늘려, 늘리면은 구만 육천 킬로미터가 된다고 합니다. 뭐 이루, 이 같은 예를 다 말할 수 없겠지만 모든 생존하는 생물 가운데 감정을 느끼고 또 생각하고 사고하는 그러한 동물은 우리 인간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모든 하나님의 창조물인 우리의 모습이 너무나 신비롭고 놀랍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서는 특별한 창조의 모습이 나옵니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여기서 형질이라는 것은 인간의 기관이 완전히 형성되기 전의 상태를 말합니다. 이 형질이 생명이 되느냐라는 것은 바로 오래전부터 논란과 또한 논쟁의 부분이 됩니다. 이 형질은 생명이 아니다. 그러므로 낙태를 시킬 수 있다. 낙태 옹호론자입니다. 아니다. 형질은 곧 생명이다. 하나님이 만드신 생명체이다. 낙태 반대론자. 우리 신앙인의 자세, 생각을 말합니다. 자, 다시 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됐나이다. 바로 형질이 형성되기 전에 주의 눈이 다윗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책에 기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형질, 생명을 이루시기 전, 바로 만세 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바라봐 주시고 또 우리를 계획하시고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모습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를 모태에서 오장육부 전체와 우리의 감정과 생각까지 만드셨고 우리를 기묘하게 지으셨고 또한 우리의 형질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창조의 질서 앞에 선 우리의 마음의 자세는 어떠해야 합니까?
우리의 가치를 말합니다. 나의 가치. 먼저 세상의 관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세상은 외적인 기준을 중시합니다. 내가 가진 외모, 학벌, 지위 혹은 물질 등을 최우선으로 여깁니다. 나의 소유한 외모나 지위나 혹은 학벌이 떨어지면 주눅이 듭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 가운데 내세울 것이 없다고 느낍니다. 다른 것은 부족하더라도 돈이 있으면 모든 것을 다 커버할 수 있는데 돈마저 없으면 세상 어떠한 것에서도 내세울 것 없다는 나의 가치의 저하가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믿는 우리는 그 세상의 기준에 따라가지 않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기준에 서 있다. 나의 가치는 이 세상의 가치와 다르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까? 예를 들어서 교회에 새 가족이 왔습니다. 두 명이 왔는데 한 분은 우리나라의 국무총리입니다. 한 분은 딱 봐도 외모적으로도 혹은 가진 것도 별로 없는 그러한 존재처럼 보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디로 향할까요? 아니면 두 분 다 비슷하게 똑같이 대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겠습니까? 하나님의 가치는 바로 십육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절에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게 했나이다. 그리고 십사 절을 또한 봅니다. 십사 절에 내가, 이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아멘. 맨 앞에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어떠한 마음의 자세입니까? 내가 주께 감사한 것입니다. 왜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못돼서 지으시고 기묘하게 지으시고 형질을 만드시고 만세 전부터 택하셨기 때문에 감사한 것입니다. 다른 세상의 기준, 뭔가 내가 물질이 있고 이 땅에서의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고 또한 외모적으로 준수할 정도가 되니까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 내세울 것이 있으니까 나의 가치가 더 높으니까 살아갈 만한 그러한 능력이 되니까 떳떳하게 나아가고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기에 감사하는 것이 이 땅에서의 나의 가치인 줄을 믿습니다. 몽골에 가서 교도소에서 찬양을 할 때에 그들이 왜 눈물을 흘립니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그 찬양을 들으며 그들이 마음속에 뭉클했던 것은 태초부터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을 찬양 가운데 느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 내 가치가 세상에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기 때문에 그 지음 하나만으로도 감사하는가? 하나님의 걸작품인 나의 존재가 세상에 많은 기준과 생각과 사고와 상관없이 감사하고 있는가? 나를 지으신 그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는 이러한 감사의 마음과 더불어 하나님의 생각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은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그리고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에는 결론의 부분인데 특별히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아멘. 가장 중요한 단어는 살피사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펴주옵소서.
우리가 많은 생각과 다짐과 결심을 하지만 우리의 힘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능력으로 안 된다는 것이요. 나는 하나님의 가치 가운데 서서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그 감사로서 매 순간마다 살아가고 싶지만 내 모든 중심이 세상의 가치에 휘둘리고 그 가치에 머무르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기도할 때에, 그리고 오늘 하루를 보낼 때에 하나님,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굳게 서서 이 세상의 가치에 흔들리지 아니하는 저와 우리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비록 이 세상에서 내가 가진 것으로 인하여 인정받지 못하고 또한 내 스스로 느끼기에 나의 모습이 초라하게 보일지라도 그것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그 모습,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오늘 하루의 삶이 감사가 넘칠 수 있는 소중한 이 시간과 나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가며 더욱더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다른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고 인정해주고 내가 가진 여러 가지 것들이 풍부할 때, 아, 내가 그래도 나의 가치가 높구나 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그것은 이 세상의 모습이요 하나님의 모습은 그렇지 않음을 저희가 봅니다. 나를 이 땅에 보내셨기에, 지으셨기에 더욱더 감사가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천번제와 감사 예물을 드린 성도님들 심령 속에 찾아가 주시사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여기고 느끼고 더욱더 감사의 충만함이 넘치는, 그리고 그 예물을 드릴 때 가지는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님이 피할 길과 솟아날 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이 새벽의 예배와 오늘 하루의 묵상과 또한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함께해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